이거는 로그 질문 영상이니까 번호 잘 보시고 자기 거 찾아서 질문 공부하시면 되고, 만약에 내게 아니더라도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 된다. 됐지? 57번이야. 자, 다음 로그 2x가 루트 2고 로그 2의 y가 2분의 1인데 x의 y승을 구하래. 그러면 저 녀석을 읽어 이 말이야. 그래서 앞에 걸 요걸 읽으면 어떻게 읽니? X는 2의 루트 2승이야. 야도 읽으면 y는 됐지? 야도 읽으면 y는 2의 2분의 1승 이렇게 처리되면 되죠. 자, 이게 얼마인지 모르는데 x의 y승이래. 그럼 x의 y승이 또 붙을 거야. 그걸 다시 써주면 x는 이렇게 쓰면 되지. 2의 루트 2승 거기에 2의 2분의 1승을 이렇게 쓰시면 되거든. 됐지? 근데 야가 우리가 얼마인지 알잖아. 얼마야 이거? 루트 2잖아. 2분의 1승은 루트니까. 그지? 그러면 지수법칙 써서 2의 루트 2승과 루트 2승을 곱할 거니까 2의 2승. 그래서 얼마야? 4야. 이렇게 찾아주시는 거다. 됐죠? 다음 66번으로 갈게. <clears throat> 자, 이건 가나다의 빈칸에 맞는 걸 찾으세요를 할 거니까, 자, 여기 시킨 대로 할 거야. 네? 됐지? 빈칸 채우는 거는 말 그대로 똑같이 빈칸 채우시면 돼. 시킨 대로 따라가면 될 거니까. 자, 봅시다. 66번. 자, 다음 지수 법칙이 이렇게 생긴 거야. 아, 지수끼리 곱할 때는 지수끼리 더한다는 거. 그럼 야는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잖아. 그지? 곱했으니까 더하기로 쪼개는 거야. 그럼 시킨 대로 가시면 야를 그냥 아래로 두래. 그러면 A의 R승은 X래. 뭐 한 거야? 읽은 거야. 단순하게. 그럼 야도 읽으니까 A의 S승은 여기 뭐 돼? 여기는 Y야. 이렇게 쓰시면 되지요. 이됐지? 그럼 요거 낙하는 잘 보면 야랑 야랑 뭐 한 거야? 더하기 한 거야. 더하기 한 거면 야랑 야랑 뭐 한 거게? 곱해야지 야가 나온다는 뜻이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는 x 곱하기 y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됐지? 그래서 x 곱하기 y를 썼는데 그 x와 y는 어디냐면 이렇게 나야지. 이렇게 써줄게. 여기는. 그래서 결국에 A R승 곱하기 A의 S승을 한 거니까 A R승은 여기 X고 야는 Y니까 그래서 XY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나 자리가 XY야. 이랬니? 보고 따라서 쓴 거니까. 됐죠? 그래서 답을 찾으시면 몇 번이야? Y와 XY 있는 거 찾으시면 된다. 자, 있네. 아, 이래. 4번 있죠, 그지? 자, 그 다음에 72번으로 갈게. <clears throat> 자, 다음을 계산을 하세요. <clears throat> 자, 한 개밖에 안 보인다, 나는. 밑이 일단 다 똑같은 거 보여? 밑이 다 똑같은 끼리 다 더하래. 그러면 진수끼리 다 뭐 하는 거야? 곱하기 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차례로 다 쓸 거야. 로그 2에 이거 계산해 그냥. 얘는 뭐 할 거 없으니까. 그래서 1에서 2분의 1 빼면은 2분의 1이다. 곱하기 왜? 더하기라서. 야 계산하면 얼마게? 3분의 2야. 모양이 보여? 그 다음 거도 그 다음 거도 가서 계속 가다가 끝에 게 누구냐면 이 친구잖아. 야는 32분의 31이야 이렇게 나오겠지요? 그래서 진수들이 다 곱하기로 처리된다라는 뜻이 돼. 그러면 계산하려고 봤는데 어? 곱하기 썼어. 쭉 써봤더니 뭐가 특징이 보이니? 없어지는 거, 약분되는 거. 어떻게? 위아래. 위아래 약분되고 야도 그 다음 거 위아래 약분될 거고 그 다음에 또 위아래 약분될 거니까 결국 남는 게 뭐만 남아? 32분의 1만 남는다. 근데 32분의 1은 32는 1을 몇 번? 5번 곱하면 32야. 그걸 뒤집은 거니까 빼기 붙여주면 되지요. 그래서 답은 로그 2에 2의 마이너스 5승인데 로그 성질에 의해서 요거 어떻게 돼? 앞으로 빠지잖아. 그대로. 남는 건 로그 2가 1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5야 라고 푸시면 된다. 됐죠? 다음에 78번으로 갈게. <clears throat> 자, 이건 뭐야? x 하나밖에 없지. 자, 나는 뭐 할 거냐면 뒤집어서 풀 거다. 요거부터. 이걸 어떻게 뒤집냐면, 앞에서 배웠던 성질이 이걸 써먹는 거야. 로그 a에 b가 있으면 야를 내가 뒤집어도 돼. 뒤집을 때는 밑과 진수를 바꿔주시면 되는 거. 됐지? 그래서 야도 바꿔주면은 야가 로그에 x의 abc 분의 1이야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내가 뭐 구할 거냐면 야만 구할 거야. 그래서 야를 먼저 옆으로 쪼개봤더니 아, 이게 로그 x의 a 더하기 로그 x의 b 더하기 로그 x의 c 이렇게 처리해도 상관없겠죠. 그러면은 진수끼리 곱하기로 처리된 거니까. 그럼 야들이 어디 있냐면 앞에 있잖아. 이거 보여? 야는 뭐야? 야 뭐하면 밑이 A고 B고 C인데 내가 지금 필요한 건 밑이 XXX짜리인 거잖아. 그래서 야를 뒤집어주면 로그 X의 A 뒤집어주면 뒤에 거도 뒤집으면 돼. 그럼 야도 당연히 밑과 진수를 바꿀 때 그게 역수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거 뒤집으면 3이고 이거 뒤집어버리면 로그 X의 C가 얼마냐면 야는 2분의 3이야 라고 나오겠지요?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다 더하기 할 거니까 적어주면 위에는 1이고 나는 2다. 2 더하기 야는 얼마야? 야는 3이야. 야는 조있죠? 2분의 3. 이거 다 더해서 뒤집어라는 뜻이니까 분모들 다 더하시면 야는 5, 2, 9, 10. 그래서 2분의 13분의 1. 번분수 처리하시면 답은 13분의 2 이렇게 답 나오겠지. 있죠? 자, 그래서 답은 어딨냐? 답은 4번 하시면 돼요. 다음에 79번으로 갈게. 그 밑에 거. 나도 빈칸 채우는 거네. 빈칸 채우는 것도 똑같이 빈칸 채우실게, 우리. <clears throat> 자, 로그 A의 B가 X고 로그 C의 A가 Y라고 하면 이건 말한 거야? 이거 읽은 거야. A의 X승이 B고 C의 Y승이 A야 라고 읽은 거밖에 없다. 됐지? 그 다음에 가볼까? B는 뭐야 이거? C의 뭐의 승이야? 요거 두 개 가지고 뭔가 하라는 뜻인데 BC가 연결된 건 없잖아. 대신에 저거를 이렇게 바꾸라는 뜻이다. 뭐냐면 AX승이 B야? 그 다음에 C의 Y승이 A야? 요 A가 있네? 요 A가 있네? BC를 이제 붙여야 될 거니까. 그래서 야를 뭘 처리하면 양쪽에다가 X분의 1승을 똑같이 처리해 주시면 A는 B의 X분의 1승이라고 나오겠지. 그럼 야를 이가 똑같다 이 뜻이거든. 되지? 똑같으니까 결국에 뭐가 나온 거냐면 B의 X분의 1승이 C의 Y승이에요. 그럼 한 번 더 여기다 양쪽에 또 무슨 승을 해주면 X승을 똑같이 이렇게 해주면 야 처리해서 B가 남고 요거 처리하시면 C에 CCP 곱할 거니까 XY 됐지요? 그래서 요게 처음에 내가 구하려고 하는 요 가자리, 요 가자리가 XY승이야 라고 표현이 되는 거다. 됐지? 그러면 그 XY승을 읽을 거니까 XY는 로그 C의 B예요 라고 해서 여기도 당연히 XY라고 찾아질 거다. 됐지? 그 다음에 로그 A의 B와 로그 C의 A를 곱하시면 AA 없어지고 C의 B가 남는 거거든? 됐지? 그럼 여기에서 뭐 임으로 돼 있네? 뭐 임으로 이거? 얘 뭐 있나? 나를 봤더니 전부 다 A가 1보다 크고 뭐 이게 아니다라고 돼 있네. 그치? 그럼 앞에 위에 있니?
이게 원래 여기 진수 자리에 1이 들어가면, 아니, 그 뭐야, 여기에 A 자리에 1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 양수 들어가면, 아니, 음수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그지? 양수가 맞아. 근데 이게 0이 안 된단 말이면 A가 1 돼버리면 0 되잖아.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거는 A가 1이 아닌 거야. 그 말을 얘기해 주는 거다. 요걸 봤더니. 됐지? 자, 이게 0이 아니라는 얘기면 A가 1 돼버리면 얼마 돼? A가 1 돼버리면 C의 1은 0이다. 그래서 이걸 뺄 거야 라는 말을 써주는 거야. 됐지? 그걸 찾으시면 되는 거다. 됐죠? 다음에 83번으로 갈게. 자, 이거는 요 녀석이 뭐 빼기 뭐를 이 친구로 분배 법칙을 해서 쓰라 이 말과 똑같은 것처럼 보여. 됐지? 요렇게 곱할 거니까 로그, 자, 5에 30 곱하기 로그 3에 5, 그 다음에 빼기 로그 25에 4 곱하기 로그 3에 5 빼기 1 이렇게 처리될 거야. 그럼 따로따로 계산 좀 할 건데, 자, 이 친구는 뭐가 보이냐면 이거거든. <clears throat> 원래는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C 처리하시면 원래는 밑 빼놓고 다 써야 돼. 근데 썼다고 가정했을 때 양이 똑같은 거라서 지워져. 결국에 남는 게 로그 A의 C만 남는다. 이걸 쓰라는 뜻인 거야. 이거. 그럼 야도 이거 두 개 5 똑같을 거니까 없어져서 뭐가 남냐면 로그 3에 31 남는다. 좀 이따 한 개 더 계산할 게 보여. 이 친구는 안 보이는데요? 안 보이는 대신에 25를 어떻게 할 수 있거든? 어떻게 바꿔? 이거를 5의 제곱으로 생각하면 이 제곱 앞으로 튀어나가서 2분의 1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됐지? 2분의 1. 그러면은 2분의 1이 나와 있어. 그리고 하나 더. 2분의 1은 자체로 따지면 이게 뭘 뜻해? 역수 처리되잖아. 그지? 자, 이게 원래 5의 제곱이야. 근데 그 제곱이 앞으로 빠져나간 거야. 됐죠? 그리고 이거 하셔도 된다, 이거. 요게 할게. 뭐냐 하면, 요걸 다시 써주면, 자, 25는 5의 제곱이야. 4는 2의 제곱이잖아. 거기에 로그 3에 5가 곱해진 건데, 잘 보면, 똑같은, 내가 앞에서 지금 그 설명했을 때, 앞에 1이라고 숫자 있을 거니까, 1은 뭐 3분의 3 이런 거니까, 아래로 똑같이 올려서 지수승을 다 해주면 되거든. 제곱을. 똑같은 친구로 이거 두 개 지워줘도 상관없다. 됐지? 그러면 2 빠지면 어차피 2고 2 나가면 2분의 1이니까 어차피 1인 거야. 됐죠? 그러면 5만 남는 거니까 5 지우시면 되지. 야들은 없어질 거니까, 아니, 없어지지 않을 거니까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되겠어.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써봤더니 로그 3에 32 있고 빼기 빼기 야는 야랑 야랑 남는 거니까 로그 3에 2가 남는 거고 빼기 1 이렇게 남는 거겠죠. 자, 이거 두 개는 뭐 한 거야? 바꿔줄게. 여기 1도 로그 3에 3이라고 바꾸시면 되겠죠. 1도. 됐지? 그러면은 이 친구가 전부 다 밑이 똑같지. 얼마로? 3짜리로. 그래서 밑이 3짜리로 다 똑같고 빼기면 뭐 하는 거야? 나누기 하는 거잖아. 그래서 진수 30에 2도 나누고 3도 나눠요 이 말이겠지? 그럼 양 6이니까 5 남겠어. 그래서 답은 로그 3에 5 찾으시면 된다. 4번. 요거 이해됐니? 요거 바꾸는 거. 자, <clears throat> 다음에 87번으로 가시면 되겠어. 87. 자, A를 주네. 자, 뭐 하라는 것처럼 보인다. A도 내가 바꿀 수 있겠죠? 뭐냐면 이 A가 로그 4의 9야. 근데 4의 9도 잘 보면 야 2의 제곱이고 야는 3의 제곱이니까 또 뭐 하면 돼? 제곱 제곱 버리니까 결국에 A가 로그 2의 3이야 라고 형태로 생각하시면 되겠니? 됐지? 자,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 이제 저걸 바꾸치기 하는 거야. 처음에 2분의 1의 A승이야. 그럼 2분의 1 친구는 저 녀석을 2의 얼마승? 마이너스 1승 해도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1승의 A야. 됐죠? 그럼 이 친구는 2의 마이너스 A승이잖아. 여기까지 이해됐지? 마이너스 A승인데 A가 여기 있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로그 2의 3이야 라고 하셔도 되죠? 하나만 더 2의 로그 2의 요 마이너스는 원래 어디에 처리해주냐면 위로 올라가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위에 게 3의 마이너스 1승 해서 3분의 1이라고 바꾸면 돼. 역수니까. 그럼 이건 뭐라는 뜻이야? 배웠던 거 밑과 밑이 똑같으면은 진수가 떨어져. 그래서 떨어져 이 말이야. 됐지? 두 번째 거 3의 a분의 1승이란 친구는 3은 있고 요 a분의 1승이 말하는 게 이건 뭐 한 거야? 뒤집은 거야. 역수. 그럼 야도 역수니까 앞에서 문제 푼 것처럼 저 역수를 이렇게 써도 상관없겠지. 진수와 밑을 바꾸면 그게 역수인 거다. 그러면 똑같이 밑 똑같을 거니까 얼마 나와? 2 튀어나오지. 답은 야랑 야를 두 개를 더하래. 그래서 답은 3분의 6이니까 7. 그래서 푸시면 4번. 됐죠? 그 다음에 88번으로 갈게. 자, 88번은 요거 하나만 잠깐, 잠깐 참고로 얘기해 놓을 테니까 뭘 할 거냐면 로그 B의 C와 다음에 로그 B의 A 이렇게 나온 거면은 이게 원래는 밑변환을 했단 뜻인 거야. 그 밑변환 하기 전에 거는 누구냐면 야가 로그 A의 C야 이렇게 써도 상관없겠지. 이렇게 밑변환 시켰을 때 밑을 내가 필요한 B로 바꾼 거다. 똑같이 이해됐냐? 그것만 읽을 수 있으면 돼. 그래서 요거 볼까? <clears throat> 그래서 아까 여기서 할게. 그럼 잘 보면 위에 이거 뭐 지저분하게 붙어있는데 없다 생각하면 야도 밑이 B고 야도 밑이 P야. 그러면 아, P라는 친구는 이게 뭐야? 내가 필요한 밑에 쓴 거니까 아, 보이니 얘들아? 요거랑 요 두 녀석이 밑과 진수 자리야 라고 쓰시라는 뜻이겠죠? 이됐냐? 자, 요 모양이 좀 보기 힘들 거니까 다시 써줄게 내가. 로그 B에 여기에 로그 B의 제곱에 A 이런 형태고 밑에 거는 로그 B의 A 이런 형태니까 아, 뭔가를 찢었어. 찢어서 썼으니까 야를 둘이 뭉쳐서 다시 뭐라 쓰냐면 내가 밑변환 하기 전에 형태로 A에 로그 B의 제곱에 A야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뜻이겠지. 그래서 그걸 내가 밑을 B로 형태에서 찢은 거니까. 똑같이 됐냐? 끝. 그리고 A의 P승을 묻는 거지. 자, 보여? P가 야거든. 그럼 1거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아, A의 P승은 야래요. 해서 로그 B의 제곱에 A 찾으시면 된다. 근데 요게 답이 없어. 그래서 하나 할 수 있는 게 요 밑에는 2 나올 때 뭘로 나와? 역수. 그래서 2분의 1로 나오고 로그 B의 A야. 그래서 답은 2번 하시면 되겠죠. 됐지? 밑변환 거꾸로 한 거니까 잘 공부하시면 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90번으로 갑시다. 자, 로그 10의 35가 이거랑 이거래. 그럼 다시 말하면 여기 n은 정수고 야는 소수 부분을 얘기해 주는 거야. 소수 부분. 그러면 뭘 하라는 얘기냐면 이걸 하라는 뜻이다. 10의 35야. 이 친구는 이거를 뭐 쪼개도 상관없는데 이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 뭐냐 하면 로그 10에 35라는 친구를 내가 10 곱하기 3.5라고 써도 상관없겠나? 됐냐? 그러면 왜냐하면 앞에서 배웠던 정수 부분 찾을 때 로그 10에 얼마? 10 또는 로그 10에 100. 로그 10에 10은 1이고 로그 10에 100은 2잖아. 그럼 야가 1점 얼마거든. 그 1점 얼마 만들려고 내가 잠깐 바꾼 거야 이렇게. 그 로그에 10 곱하기 3.5라는 뜻이니까 더하기로 찢으면 되겠지. 그래서 로그 10에 10이고 더하기 로그 10에 3.5가 될 거야. 이게 다 한 거야. 그럼 앞에 거는 얼마 나오냐면 1 나오죠. 뒤에 건 이게 얼마인지 몰라서 그럼 10에 3.5라고 그냥 써주면 돼. 그러면 야가 잘 보면 3.5는 10에 10보다 작잖아. 그럼 10에 10은 1이거든. 1보다 작을 거니까 0. 얼마라는 소수 부분 찾은 거고, 야가 정수 부분 찾은 거니까 야가 n이고 야가 책에서 말하는 알파라고 이렇게 쓴 거다.
됐지? 그걸 갖다 밀어놓고 계산하시면 돼. 10의 n승은 1이고 빼기 2 곱하기 10의 a승, a가 이거 알파, 알파. 이거 알파승은 이 친구니까 여기에 로그 10의 3.5라고 쓰시면 되겠어. 그럼 야는 10이고 빼기 2 곱하기 야는 아까 계산할 때도 했던 것처럼 밑 똑같잖아. 똑같으면 이게 그냥 그대로 떨어지면 돼. 이렇게 계산하시면 야는 10이고 3.5 곱하기 2 하면 7이지. 그럼 빼기 7. 답은 얼마? 3. 이렇게 해서 2번. 됐죠? 그 다음에 그 밑에 91번도 봅시다. 자, 밑을 내가 10짜리인 것만 내가 두 개를 알고 이거를 계산하래. 물론 그 밑에 92번 내가 풀어줬을 거야. 그거랑 똑같은 방법을 할 거니까. 잘 봐. 일단은 쪼개 뭐냐면 0.6에 15인데 내가 풀려고 봤더니 밑이 얼마짜리인 것만 알고 있냐? 밑이 10짜리인 것밖에 모르잖아. 근데 내가 밑이 10짜리인 걸 필요할 거라서 그냥 내 맘대로 밑이 10짜리인 거로 바꾸는 거다. 그게 그거야. 그거 밑변환 공식. 0.6은 그냥 10분 6이라고 써줄게. 얼마짜리로? 10짜리로 내 맘대로 바꾸는 거야. 됐죠? 바꿔놓고 위에 걸 이제 차례대로 풀 거야. 자, 분자부터 잠깐 보면 15야? 아, 15는 뭐 곱하기 뭐 하면 돼? 3 곱하기 5라요 라고 쓰시면 되겠죠? 이 친구는 그냥 그대로 읽어줘도 돼. 야는 10분 6이니까 뭐 얼마야? 약분하면 5분의 3이라고 이렇게 보이시냐? 됐지? 그럼 야는 그냥 5분의 3이라고 쓰시면 돼. 그 말은 진수끼리 곱하고 진수끼리 나눴대. 그러면 뭐 할 거야? 로그끼리 더하고 빼기로 바꾸라는 뜻이야. 그래서 앞에 거는 뭘로 바꾸냐면 로그 10에 3 고 더하기 로그 10에 5야. 그럼 밑에 거는 로그 10에 3 빼기 로그 10에 5야. 됐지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계산해서 나누세요 라는 뜻인데 로그 10에 3은 얼마인지 알겠죠? 여기 있잖아. B. 나도 B야. B, B. 근데 로그 5가 얼마인지 몰라. 그래서 참고로 이거 외우셔야 돼. 자주 나오는 거니까. 로그 10에 5는 하는 방법이 한 개밖에 없다. 이 5를 바꾸면 2분의 10이잖아. 됐지? 그럼 2분의 10이니까 다시 나누기로 쪼개면은 로그 10에 10 빼기 로그 10에 2야라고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다. 됐죠? 바꾸고 봤더니 로그 10에 10은 1이고 로그 12는 책에서 2라고 된 거니까 빼기 a 이렇게 쓰시면 돼. 그래서 다 쓰시면 앞에 거는 b 더하기 1 빼기 a고 얘는 b 빼기 1 더하기 a로 처리되겠죠. 됐지? 요거 좀 자리 바꿔서 답 찾으시면 답 나온다. 그지? 됐지요? 자, 요런 것 좀 잘 해두시면 되고, 다음에 101번으로 갑니다. 101번.
자, 101번. 다음에 또 이거 세 개를 줄 테니까 이거를 풀으래. x, y. 그러면 이거를 잘 풀어라는 말이잖아. 그래서 저 세 가지가 똑같다는 뜻이면 A의 x승이 3이고 B의 y승도 3이에요. 이미 단 거야. 그럼 야를 읽으면 x는 아니지, 읽지 말고 이렇게 하자. 바로 A야. A는 3의 x분의 1승, 지수를 반대편 x분의 1승 곱해준 거. 그럼 이 친구도 b는 3의 y분의 1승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지요. 끝! 바꿔. 똑같이 싹 다 바꿔치기 써주면 로그. 자, a는 야다잉. 그럼 3의 x분의 1승, 3의 y분의 1승. B의 3승은 야의 3승이니까 3의 y분의 3승 이렇게 쓰시면 되지요. 그럼 다 풀린 거 보여? 자, 야는 그냥 3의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승이고, 됐지? 야는 3의 y분의 3승 이렇게 쓰시면 되잖아. 그럼 야는 어떻게 나가? 그대로. 야는 어떻게 나가? 역수. 역수 나오기 전에 형태를 적어주면 xy에 x 더하기 y 이런 꼴이다. 이랬지? 그럼 요게 나가고 요게 나갈 거야. 역수로. 됐어? 그럼 나가면 3, 3 남는 거니까 1만 남는 거지. 그럼 요거만 잘 적으면 돼. Y분의 3은 그대로 나가고 야 뒤집을 거니까 x 더하기 y분의 xy 이렇게 나가시면 되지요. 자, 이랬지? 거기에 yy 한 개 지워져서 결국 남는 게 x 더하기 y분의 3x 찾으시면 몇 번? 여기 있네, 3번. 요거 알겠니? 요거 하는 거. 자, 챙기시면 되고 다음에 110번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110번 펴주시고 똑같은 건데 시간이 좀 다 돼가지고 영상 시간 좀 지켜야 돼. 안 그러면 또 잘려. 자, 110번은 다음 영상에서 보시면 돼.